암튼 이쪽으로 가는 길이 맞아? 어, 맞아. 이쪽이야. 근데 신대로, 네 진화가 왜 풀렸냐? 그거 진화 아닌데? 그건 진화가 아니라 사실 내 능력이야. 내 능력을 숨기고 있었어. 암튼 일단 빨리 가자고. 보라와 조이였나? 뭔가 걔는 벌써 살해당했을지도 몰라. 빨리 가자. 삐. 이 강을 건너가야 돼. 알다시피 여긴 절벽이야. 떨어지면 즉사하는 거야. 그러므로 제대로 건너. 난 내 힘으로도 갈 수 있지만. 이앗! 잠시 후. 야, 김기현, 이제 너밖에 안 남았어. 빨리 와. 알았어. 이앗! 와! 와! 겨자? 죽었잖아. 괜찮아, 김기현. 그래도 네가 일부러 죽이려고 한 건 아니잖아. 괜찮아. 일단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보라하고 조이가 사망했을 수도 있다고. 빨리 가보자. 근데 가려면 저길 건너야 돼. 상당히 위험할 거야. 점프력 좋은 사람이 다른 사람 업고 뛰어. 그렇게 그들은 잘 도착했다고 한다. 일단 도착했어. 드디어 제가 풀었네. 나도. 일단 우리가 손발이 다 풀렸으니까 어서 여기서 나가. 어? 어? 잠시 후? 얘들아, 고마워. 나도 마찬가지야. 근데 조이는 여잔데 항상 볼 때 왜 이렇게 여자가 아니라 남자 같은 느낌이 들지? 끄끄로 빙뽕. 암튼 어서 신대로의 세계로 가자고. 좋아!